네, 리플 XRP 아직은 좀 조용합니다. 급등하는 흐름은 좀 나오고 있지 않는데요. 하지만 3월에 폭등할 수 있는 여러 일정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줄을 서고 있죠. 자, 그 내용들 알아보기 전에요. 먼저 이 크립토 퀀트에서 분석한 그래프를 좀 말씀드리면요. 업비트 보유량이요, 이 바이낸스 보유량의 2배를 넘어섰습니다. 지금 여기 요 노란색, 요게 지금 바이낸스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보유량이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 파란색이 지금 업비트가 보유하고 있는 양입니다. 네, 굉장히 좀 차이가 나죠. 그리고 여기 이 주황색인가요? 요 부분, 요 부분이 바로 이 빗썸, 빗썸이 보유하고 있는 보유량입니다. 빗썸도 지금 바이낸스 보유량의 약 한 2배 정도, 절반 정도 되죠. 자, 우리나라가 전 세계 그 어디보다 이 리플 XRP에 대한 이 지지도, 가히 좀 압도적이다. 네, 요런 걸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듯이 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가상자산의 중심지로 만들겠다, 수도로 만들겠다, 이런 발표를 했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5개 코인 비축을 지시를 했습니다. 여기에 당연히 리플 XRP가 포함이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이 코인 투자자분들이 자발적으로 지금 현재 이 리플 XRP를 비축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매수를 진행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만큼 미국보다 우리가 더 빨리 산 거죠. 그죠? 네, 어떻게 보면 선취매를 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만큼 지금 리플의 가격은 시세 초입 구간에 있다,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제가 요거를 계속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자, 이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SNS 계정, 트루스 소셜이죠. 여기에 이제 올린 글입니다. 자, 요걸 이제 먼저 올렸죠. 요거를 먼저 올렸습니다. 미국 암호화폐 준비금은 바이든 행정부의 수년간의 부패한 공격 이후 이 중요한 산업을 향상시킬 것이다. 그리고 행정명령을 통해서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을 추진하도록 지시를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세계의 암호화폐 수도가 되도록 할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서 이 XRP가 가장 먼저 언급이 돼 있습니다. 이런 내용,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죠. 그죠? 요게 단순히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순서를 매긴 게 아니다. 분명히 좀 의도적인 거다. 계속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요. 이 전략 준비금으로 이 코인들을 지금 매수를 하죠. 뭐 리플 XRP, 솔라나, 뭐 에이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미국에서 이 전략 준비금으로 이런 코인들을 매수하게 되면요. 당연히 다른 정부, 다른 국가에서도 따라서 매수할 가능성 굉장히 높겠죠. 그죠? 그런데 지금 이런 부분들은 아직 이 리플 XRP 가격에 반영이 안 돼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가장 먼저 좀 이런 흐름을 뒤따라올 국가는 사우디입니다. 사우디. 네, 사우디가 아마 가장 먼저 좀 이 국부펀드에서 XRP를 보유하지 않을까, 매수를 진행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추측이 되고요. 그리고 뭐 싱가포르라든지 또 사우디 이외에 있는 중동 국가들, 뭐 카타르라든지 아랍에미리트 뭐 이런 국가들이 이 코인들을 굉장히 좀 집중적으로 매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조금 있으면 3월 7일 이 암호화폐 서밋이 백악관에서 열리죠. 자, 지금 현재 그 기대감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되냐? 아직은 좀 구체적인 내용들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만 제가 이 참석자들 관련해서는 요 직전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럼 차트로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면요. 네, 지금 일단 뭐 그렇게 강한 반등은 아니지만 서서히 좀 약반등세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격은 지금 한 3,779원, 네, 3,800원이 약간 모자른 네, 그런 가격인데요. 자, 지난 이제 이 하락세 이때 당시에 우리가 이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를 언급하면서 상당히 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이 전략준비금 관련된 내용으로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다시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네, 우크라이나의 어떤 지원 중단 관련된 내용 이런 것들로 불확실성이 굉장히 좀 네, 증가가 좀 됐었죠. 그런데요, 지금 우리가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자면 네, 전부 다 네, 외부 변수였고요. 그리고 또 이 암호화폐 시장에 특히나 이 리플 XRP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은 전혀 다 아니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재들을 다 지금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반등 시세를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앞으로 있을 일정들, 네, 이 암호화폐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리플 XRP에 가장 네, 직수혜가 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이 3월 7일 네, 암호화폐 백악관 회담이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여기 지금 현지 시간으로 3월 7일 오후 1시 반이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따지자면요, 네, 3월 8일 새벽 한 3시 정도, 3시 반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까지 네, 기대감에 의한 그런 상승세 기대해 볼 수 있고요. 특히나 저는 지금 오늘 아직은 미국 증시가 열리지 않았는데 네, 미국 증시가 좀 강한 반등이 좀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의회 연설을 통해서 상하원 이 공화당 의원들이 굉장히 좀 단합된 모습을 보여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네, 굉장히 좀 강력한 드라이브가 걸릴 수 있다. 그런 기대감이 시장에 좀 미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되고요. 미증시가 좀 급등을 하면은 이런 외부 변수들이 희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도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강한 급등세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일정이 바로 코앞에 있죠. 자, 그렇다면요, 지금 이 구간이 네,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죠. 결국 우리가 여기서 좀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왜냐면요, 지금 이렇게 큰 변동을 좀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급등이 나올 때 또 이렇게 조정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런 판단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도를 잘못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요, 지금 이렇게 제가 차트에 다 이렇게 일정들을 다 체크를 해놓고 지나간 일정들 그리고 그 일정들을 살펴보면서 가격 분석을 하면요, 훨씬 더 효과적인 분석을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리죠. 이렇게 각 일정들을 다 차트에 정리를 해놓고 보시면 한눈에 좀 파악하기도 쉬우시고요. 그리고 또 이 가격 구간에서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아, 지난 이런 악재들을 다 지금 가격이 이겨냈구나. 그렇다면 추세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구나. 그런 또 우리가 판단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간 일정들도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놓으시면 상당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대신 이제 조금 이런 게 번거롭거나 세팅을 좀 하실 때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은 요거 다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여기 지금 화면에는 나오진 않겠지만은 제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어떤 지금은 뭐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는지, 단기 관점에서는 약간 좀 고점 신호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도 다 여기 지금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가장 가격 구간에서는 일단 이렇게 제가 다 체크를 해드렸죠. 네, 3,350원까지는 일시적 급락. 지금은 관세가 통과가 돼도 이제 그런 하락이 나오지 않죠, 그죠? 자, 제가 뭐 말씀드린 가격 거의 근처까지 네, 흐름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일정들, 이 일정에 따라서 가격이 얼마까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체크를 해놨으니까요. 요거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꼭 보셔서 참고하셔서 도움이 좀 되시길 바랍니다. 아, 요거 차트 공유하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네, 더보기 보시면요, 저한테 카톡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더보기 누르시면 카톡 링크 보이는데요. 그 링크 클릭하셔서 저한테 카톡 메시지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숫자 8 그리고 차트 공유 이렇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확인하면 바로 요 차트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요 내용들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떤 변화가 있을 때마다 실시간으로 다 대응하는 방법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일정들 동안 어떤 가격 흐름이 나올지 그런 부분들도 다 여기 차트 안에 제가 정리를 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곧 있으면 또 3월 11일 날 비트코인 포 아메리카가 개최가 되죠. 여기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3월 21일에는 또 SEC에서 이 crypto 태스크포스 업계 관련자 첫 번째 원탁회의가 열리죠. 여기서도 굉장히 리플의 중요한 내용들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조금 좀 아직은 좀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지 않는데, 네, 자문위원회는 지금 좀 무산이 될 가능성이 있다. 아직 뭐 공식적인 내용이 나온 건 아니지만요. 그런 기사들이 지금 계속해서 좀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요 일정은 조금 좀 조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공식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일단은 이렇게 지켜보자 라고 지금 남겨놨고요. 그리고 여기 3월 7일 암호화폐 회담 내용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조금 좀 조정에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게 요 4월 2일 네, EU 쪽 관세 내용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흐름을 봐야겠죠. 그죠? 자, 이렇게 일정별로 정리를 해놓으면요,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그리고 미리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5,000원 돌파 저는 3월 초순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뭐 3월 5일이니까요. 이제 뭐 한 5일 정도 남은 거죠. 그죠? 네.
자, 요때도 한번 보셨지만 급등이 나오면 이렇게 네, 아주 강력하게 나옵니다. 요거 지금 3,780원인데요. 네, 5,000원까지 네, 하루 이틀이면 금방이죠. 네, 금방 돌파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구간에서 매물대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아주 강력한 일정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상승 모멘텀으로 이 매물대를 다 잡아먹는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리플은요, 꼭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내가 뭐 예를 들면 한 1,000만 원 투자를 하고 있다 코인에, 네, 그러면은 코인 투자 자산의 30% 이상은 네, 꼭 리플에 좀 투자를 좀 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그만큼 올해 상반기 네, 리플만큼 강한 상승 탄력을 보일 만한 코인은 없다. 단연코 리플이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7일 굉장히 좀 중요한 네, 일정이 있죠. HB230 법안. 네, 이 법안이 통과되기 전에 리플은 13,000원까지 도달이 가능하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것도 차트 보시면 내용들 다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비중들, 네, 나머지 비중들로 단타 트레이딩을 병행을 하시면요, 상당히 좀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뭐 물론 리플이 우리가 계속해서 주구장창 뭐 쭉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중간중간 조정을 주는 그런 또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구간들을 타점 삼아서 네, 요렇게 네, 단타 트레이딩을 병행하셔라. 그건 이제 내 비중이 한 5에서 한 10% 정도만, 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리플에 재투자하셔라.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단타에 좀 자신 없거나 타점을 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시죠. 그죠? 네, 그런 분들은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여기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여기서 이제 수익 난 거 뭐 수익 인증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또 어떤 관점에서 지금 시장을 지켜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 서로 많이 의논도 하고 토론도 하고 제가 또 여러 좋은 정보들 다 지금 여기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거는요, 저희가 무슨 뭐 개인적인 그런 어떤 느낌만으로 감만으로 뭐 어떤 그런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네, 정확하게 프로그램 매매, 네, 알고리즘 매매를 진행하고 있죠. 네, 알고리즘을 통한 자동화된 그런 단기 매매를 병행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 오셔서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지 이런 것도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되시겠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소통방도 제가 한시적으로 지금 현재 무료로 구독자님들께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보시다가요, 나도 좀 이 알고리즘 매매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또 얼마든지 지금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카톡 링크예요. 저한테 카톡 메시지 알고리즘이라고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제가 요것도 소통방이랑 같이 또 이제 알고리즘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게요, 무슨 뭐 제가 해서 뭐 한 달에 무슨 뭐 수백 프로 수익 난다 이게 아니고요. 네, 정말 손익비 높은, 네, 그리고 정말 안정적인, 네, 그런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해보시면 아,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네, 충분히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고요. 일단은 뭐 오늘 글쎄요, 저는 오늘 새벽에 좀 어떤 움직임이 나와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미국장 움직임이랑 같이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그런 관련된 내용들도 제가 차트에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그런 것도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